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영입니다. 여러분, 제가 동생이랑 다이어트 내기를 했지 않았습니까? 오늘은 다이어트 내기 십이 일 남은 날입니다. 제가 유월 일일에 육십 점 삼 킬로그램로 시작해서 오늘 몸무게 아침에 쟀을 때 오십팔 점 사였습니다. 그래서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가 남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근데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하고 있으니까 유튜브 알고리즘이 약간 다이어트로 조금 변했거든요. 그래서 막 영상들이 뜨는데 좀 괜찮은 영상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남은 기간 동안 어떻게 할지 세워봤습니다. 계획을. 일단 첫 번째는 간헐적 단식. 어, 열여덟 시간 단식을 해서 오후 한 시부터 일곱 시까지만 먹는 걸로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칼소폭, 찐 핵핵 매운맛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다이어트가 계속 유지되고 요요가 오지 않게 하고 하려면은 당을 줄여야 된대요. 그래서 정제 탄수화물 줄이기, 흰쌀밥, 밀가루, 아니면 막 단 거, 디저트 이런 거 아예 안 먹기는 불가능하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줄여보려고 할 거고, 그 다음에 물을 이 리터 정도 마시는 거, 그리고 단백질은 또 잘 챙겨 먹어야 된대요. 그래서 칠십 그램 정도를 목표로 했습니다. 근데 막 엄청 막 다 재가면서 따져가면서 먹진 않을 거지만 최대한 많이 먹으려고 노력을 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음식 먹을 때 되도록이면 야채 먹고 단백질 먹고 탄수화물 먹고 이렇게 먹으라고 합니다. 하, 아무튼 그래서 저의 식사 시간이 다가왔고요. 저는 오늘 오전에 필라테스를 한 시간 하고 왔습니다. 샐러드 사왔습니다. 오늘은 오리 샐러드. 원래는 포케를 먹어도 좋을 것 같지만 오늘은 약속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샐러드를 먹고 나갈 거예요. 샐러드랑 계란 한 개. 오늘은 어니언 크림 드레싱 선택해봤는데 조금만 먹을게요. 야채부터 입에 집어넣겠습니다. 아니 진짜 어이없는 게 제가 동생이랑도 하고 친구랑도 하고 있거든요, 내기를. 그래서 실패하면 아주 타격이 클 것 같은데 둘 다 막 자기 엄청 먹고 있대요. 언니 나 실패할 것 같아 막 이래요. 그랬는데 제 동생이 이번 주에 만났는데 이미 성공한 거예요. 삼 점 오 킬로그램 빼기로 했는데 이미 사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어떡해. 나를 <laughs> 내 뒤통수를 쳤어.
왼쪽입니다. 수인 분당선으로 갈아타시는 한대앞역 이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덟 시쯤 집에 왔고요. 오늘도 단호박 케이크를 한 두, 세, 어, 작게 세 입 정도 먹었고요. <laughs> 근데 샤브샤브 집에서 단호박죽도 안 먹고 볶음밥 칼국수도 안 먹었어요.
그리고 역에서 집에 올 때 걸어왔어요. 그리고 씻고 옷 갈아입고 칼소폭을 하겠습니다. 칼소폭 찐 핵핵 매운맛. 물 준비. 선풍기 준비. 겁나 더움 주의. 준비 완료.
하나, lateral 잽입니다. 둘, 좋아요. 하나, 둘, 좋아요. 팔다리 쭉쭉. 네, 뻗어주시면서 정확한 동작 스피드 이어가겠습니다. 가볍게 하나, 좋아요. 둘, 좋아요. 하나, 둘, 속도 높입니다. 하나, 둘. 그리고 발 뒤꿈치를 터치해주는 동작 꼭 해주세요. 그렇게 하셔야지. 오드리님 오늘 정말 잘하고 계십니다. 네. <laughs> 텐션도 좋고 유연성이 잘 안 되시거나 체력이 적으시면 가볍게만 뛰어주면 저희가 찾아갑니다. <laughs> 네. Active rest. 아주 좋습니다. 가볍게 뛰어주세요. 제자리에서. 네, 무릎 부담이 없는 no jump 버전이에요. 그렇다고 칼로리 소모가 적어지거나 하지 않으니까. 네. 오드리님 얼굴 사십오 도 가슴 앞에 손 모아주시고 여기서 땅을 터치하면서 내려갑니다. 하나, 그다음에 천장 터치 둘. 좋아. 중요해요. 호흡을 코로 들이쉬고 깊게 <laughs> 웃음만 나는 난이도. <laughs> 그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진짜 대박. 와, 홍당무. 오운완. 택배가 왔습니다. 다 식량들인데요. 이거는 구독자님들이 추천해주신 걸로 사봤어요. 닭가슴살. 미트리 닭가슴살 볼. 이건 훈제맛. 치즈맛 두 개. 이건 치즈 불닭. 백오십 칼로리고 단백질이 십칠 그램 들어있어요. 이거는 맛있다게 저염 닭가슴살. 이거는 백십오 칼로리에 단백질 십구 그램이네요. 다음은 쿠팡. 이거는 백명란젓. 그리고 두부. 오늘 점심은 이렇게로 먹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제 칼소폭을 했더니 팔에 알이 배겼어요. 어쨌든 오늘은 명란 오두비를 만들 건데 갸생님 레시피입니다. 일단 야채 먼저 먹어야 돼. 와! 오동통해. 두부에는 뜨뜻한 물을 넣어서 약간 데피는 거예요. 오, 알이 막 튀는데? <laughs> 밥을 넣어요. 유부. 으아!
간장 조금, 참기름 주룩. 이것도 데펴 왔어요. 불닭맛. 오늘의 점심! 이거부터 비벼볼게요. 명란을 뽀개 뽀개. 간장을 너무 많이 넣었나? 아니야, 두부가 있으니까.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맛있어! 저는 원래 두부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두부가 몽글몽글 따뜻하니, 그리고 명란이랑 간장이랑 간이 잘 되네요. 음! 명란 자체가 엄청 감칠맛이 있나 봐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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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불닭치즈. 음! 어, 매워! 근데 엄청 부드러운 느낌이네요. 뻑뻑, 퍽퍽이 아니라. 음! 맛있어. 운동 시간만 하면 십삼 분밖에 안 되나 봐요. 와, 진짜 땀이 완전 비 오듯이 와요. 노점프 버전으로 해도. 씻고 왔어요. 엄청 개운해요. 야채부터 먹어주고 오늘은 다이어트 찜닭 만들 겁니다. 투폴원. 이것도 사와버렸어요. 이 개조금에 팔십 칼로리네. 그래도 이건 당이 없어요. <laughs> 단백질이 오 그램 들어있어요. 물이 부족할 것 같은 느낌? 아, 또 물을 너무 많이 <laughs> 넣은 것 같은 느낌?
맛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맛이 있을 수밖에 없다. 치즈까지! 치즈, <laughs> 치즈 진짜 맛있다. 음! 물을 근데 진짜 조금 넣고 끓여야 될 것 같아요. 음! 당면 존맛. 여러분, 제가 또 유청을 짰어요. 그릭을 만들었어요. 짠! 간식 먹어야지. 간식. 어제 밤부터 자꾸 맛있는 게 먹고 싶은 거예요. 다이어트 끝나면 먹고 싶은 거 생각해놨거든요. 뭐냐면은 두찜에 마라 로제 찜닭이 먹고 싶고, 그리고 탕후루, 왕가탕후루 먹고 싶고, 그리고 빽다방에 크룽지 새로 나왔다는 거 먹고 싶어요. <laughs> 저녁밥 도도도도동. <laughs> 현재 시간 아홉 시고요. 아침이라 매우 부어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제 물을 확실히 조금 마셨더니 오늘 아침에 몸무게가 엄청 적게 나왔습니다. 오십칠 점 삼 나왔어요. 그리고 이것은 바르닥. 이거는 바르닥 스팀 닭가슴살. 허브 오리지널 garlic, black pepper. 이거는 소스 품은 닭가슴살, 찜닭맛, 양념치킨 맛. 그리고 저는 한 시까지 버텨야 됩니다. 간헐적 단식이기 때문에 커피 마셔야겠다. 오늘 먹을 물을 따라줍니다. 그 여러분, 제가 이거 샀잖아요. 스탠리. 근데 이게 너무 높아서 이렇게 그냥 놓고 얘를 따를 수가 없어서 무조건 이렇게 따라야 돼요.
<laughs> 아, 이상하잖아. 여러분, 새로운 헤어밴드를 깠어요. 근데 웃기다. <laughs> 전 일단 일을 좀 할게요. 점심 먹기 전까지. 편집 다 했다. 쿠팡 택배가 왔습니다. 쿠팡 택배 뜯기 마지막 도전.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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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데? <laughs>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예요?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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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시켰지 내가? 아, 오메가쓰리 어젯밤에 시켰습니다. 오메가쓰리. 제가 원래 그 유튜브 약들약 보고 먹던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 시키려고 보니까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칠월에 입고가 된대요. 그래서 그냥 쿠팡에서 빨리 오는 걸로 시켰어요. 근데 이거는 아, 두 개 먹어야 된다. 두 개 먹으면 천사십 밀리그램. 김종국 님이 광고하시는 거고요. 오메가쓰리 괜찮은 거 있으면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예요. 이거는 엄마가 저번에 시켜가지고 먹어봤는데 이거 효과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 장 활동이 안 좋았을 때 이거를 두 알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바로 이제 괜찮아지더라고요.
운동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칼로리를 불태우는 최고의 전신 유산소 다이어트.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스쿼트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안 돼요. 두 번은 못해. 아, 두 번은 절대 못해. 아, 오이 너무 많다. 계란, 명란, 이 마요네즈인데요. 조금만 뿌릴게요. 쯔유. 명란젓은 칼로리가 얼마일라나? 마요네즈랑 노른자 맛 엄청나요. 마요네즈는 조금만 넣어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쯔유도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초콜릿이 너무 먹고 싶거든요. 정말 어떡하면 좋아? 이거 샀어요. 무설탕 초콜릿.
둘, 좋아요. 팔다리 쭉쭉. 하나, 둘, 좋아요.
힘이 없어.
이렇게 모두 이 동작의 포인트는 벽을 앞으로
팔을 쭉쭉 올리셔야 돼요.
네, 네. 팔 드는 동작 중요합니다. 네. <laughs> 딱 걸립니다. 네. 입으로 후.
아, 아휴.
운동하고 샤워하고 갑자기 낮잠 잤다가 왔습니다. 근데 맨날 운동하면 정말 짜증나는 점 뭔지 아세요? 머리를 맨날 감고 맨날 말려야 된다는 뜻 거예요. 진심 삭발하고 싶다. 슈슈슈슈슈슈슈슈 슈슈슈슈슈슈슈슈슈 먹어봅시다. 저번에 게살덮밥이랑 레시피는 비슷하지만 알룰로스를 안 넣었다. 닭가슴살이 안, 안 퍽퍽하다. 이건 단백질 진짜 듬뿍이다. 분명히 저는 밥을 다 먹고 배가 부른 상태이나 뭔가를 더 먹고 싶어 한다는 것이에요. <laughs> 뭐래. 먹겠다는 뜻. 알룰, 알룰.
줄다리기 시합을 했는데 우리 반이 졌다. 전략 짜야죠. 힘이 한쪽이 너무 F스럽지 않나요? 낭만까지. 괜찮잖아. 다음에 내려서 천천히 걸어보자.
오늘 저녁밥 오이, 어, 반숙란 한 개, 식빵 한 개. 이거는 미트리 치즈 닭가슴살밥. 여러분, 근데 저는 이 식빵 한 조각 먹는 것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니, 무슨 둘이서 이걸 다 못 먹어? 오!
마심.
여러분, 일단 일주일이 지났거든요. 칼소폭이랑 간헐적 단식한 지. 그랬는데 이제 주말에는 운동을 좀 안 했어요. 대신에 좀 걷기 좀 하고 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잘 지켰습니다. 원래 오십팔 점 사였는데 오늘 아침에 쟀을 때 오십칠 점 육이었습니다. 그래서 영 점 팔 킬로그램가 빠졌고요. 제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습니다. 근데 칼소폭 후기는 이 찐 핵핵 매운맛이 저한테 강도가 너무 높은가 봐요. 그래서 그게 십삼 분 정도밖에 안 되지만 막 진이 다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로 봤는데 그 운동을 했다고 칼로리를 하루 동안 더 많이 쓰고 이게 아니라 운동해서 힘드니까 나도 모르게 더 누워있으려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쓰는 칼로리는 비슷해진다 이런 얘기를 봤거든요. 근데 그거를 제가 좀 느낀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는 필라테스가 일주일에 두 번인데 저번 주에 세 번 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체력이 딸렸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오 일 남았거든요. 그래서 영 점 팔 킬로그램를 더 빼야 되는데 이제 음식을 완전 확 줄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도 안 되면 이제 수분을 빼야지 뭐. <laughs> 내일부터 다시 달리겠습니다.
이게 완전 찌끔한데 완전 당류가 미친 것 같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다이어트 내기 끝났습니다. 전 드디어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오일, 아니 칠월 일일 토요일 아홉 시고요.
성공! 증거를 영상으로 찍어서 <laughs> 보냈고요, 동생한테. 총 사 킬로그램 빠진 상태로 끝났습니다. 근데 사실 어제 그 푸른 주스 먹고 그래가지고 한 영 점 오 킬로그램는 수분이 빠진 것 같긴 해요. 지금 오십육 점 삼이라서 진짜 근 몇 년 동안에 가장 최저 몸무게입니다. 제가 진짜 쪘을 때 최고 몸무게 한 육십오? 그 정도까지 봤거든요. 그래서 빼길 잘하지 않았나. 근데 지금도 인바디 보면은 체지방 팔 킬로그램? 이렇게 빼라고 나와요. 아, 이제 목표는 일단은 유지하는 거고, 사실 제가 팔월 달에 휴양지를 가거든요. 그래서 또 내기를 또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너무 심하게 빼는 건 안 하고 한 일 킬로그램 정도만 더 빼는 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지금의 마음가짐으로는 아직 맛있는 것을 입에 대지 않았기 때문인지 굉장히 자신 있거든요. 앞으로도 배달 음식 좀 줄이고 그렇게 해야죠. 지금 와, <gasps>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마라탕을 한 달 동안이나 안 먹었어요. 근데, 근데 그렇게 안 땡긴다. 신기하네. 근데 영상에서 얼굴살이 진짜 많이 빠졌더라고요. 여기 진짜 턱선이 살아난 게 보이더라고요. 거의 일 주차, 이 주차쯤부터 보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제가 엄청 그 붓기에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주도 갔을 때도 일 일차에는 엄청 얄쌍한데 마지막 날에는 <laughs> 되게 좀 부어있더라고요. 제가 원래도 뱃살이 진짜 엄청 많은 편인데 배가 원래 되게 진짜 임산부처럼 이렇게 나와 있었단 말이에요. 빵빵하게. 근데 배가 살짝 들어간 것 같아요. 좋아. 지금 상태 너무 좋아요. 제발 유효 오지 않게. 아무튼 이렇게 끝났고요. 다음 주는 먹방 브이로그? <laughs> 다이어트 내기 또 시작했지만 아무튼 끝! 여러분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